신약성경 222쪽 사도행전 20장 7절에서 12절까지를 같이 읽습니다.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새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아멘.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을 향해서 배를 타고 가기로 결정하고 유럽에서 이제 아시아로 건너와서 다시 배를 타고 가이사랴로 가려고 합니다. 6절을 보게 되면 빌립보에서 배를 타고 닷새 만에 드로아 있는 곳에 가서 드로아라는 곳에서 다시 일주일을 머무르게 됩니다. 아마 이 시간이 배를 기다리는 시간이었을 거예요. 오늘 본문 7절을 보게 되면 그 주간 첫날에 드로아에 있는 성도의 집에서 떡을 떼기 위해서 모였다고 되어 있죠. 모였을 때 큰 사건이 하나 발생합니다. 사도 바울의 설교를 듣던 유두고라는 청년이 그만 창에 걸터 앉아 졸다가 떨어져 죽어버린 사건입니다. 영혼을 살리자고 하는 예배 시간에 오히려 사람이 죽었으니 얼마나 황당한 사건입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인가? 이런 주제를 가지고 오늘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10절 말씀처럼 그에게 생명이 아직 떠나지 않은 것을 발견을 하지요. 그를 다시 살립니다. 우리는 몇 가지 추가적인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도대체 얼마나 설교를 길게 했길래 설교를 듣던 청년이 졸다가 떨어져 죽은 것인가? 원래 초대교회는 설교를 이렇게 길게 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 지금 우리가 드리는 그 1시간짜리 예배는 예배가 아닌가? 그런 질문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배경이 되는 예배, 초대교회 예배, 주일의 성격을 한번 잠깐 정리를 해보죠. 그 주간 첫날, 일요일을 의미합니다. 떡을 떼려 하여 모였다는 것은 주님이 잡히시던 날 밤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나를 기념하라 하셨던 그 명령에 따라 모인 것이죠. 고린도전서 16장 2절을 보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면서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때에 일요일 모임, 주일 모임이 정착이 된 것이죠. 일요일, 즉 계시록 1장 10절을 보면 주의 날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줄여서 주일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요한계시록은 성경 가운데 제일 마지막에 쓰여진 책입니다. 이때는 이미 일요일을 주의 날, 즉 주일로 부르고 있었고요. 주일 예배가 정착되었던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주일 예배는 물론 말씀을 강론하는 순서가 있었고 또 만찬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주일에 모여서 드리는 예배 형식이 그렇죠. 예배 함께 드리고 말씀 듣고 그리고 이제 식사도 같이 나누고, 코로나19 때문에 우리가 찬양도 함께 못 부르고 또 같이 안수기도도 못하고 통성기도도 못하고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또 밥도 같이 먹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벌써 1년 반이 넘게 지속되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바로 이 초대교회의 예배 순서, 예배 형태를 따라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근데 언제 모였는지, 모여서 얼마만큼 예배하는 시간을 가졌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얻을 수가 없습니다. 바울은 밤 늦게까지 강론을 합니다. 그렇죠? 8절에 보게 되면 밑다락의 등불을 많이 켤 때까지 아무튼 계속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것 보면서 상당히 길게 설교했구나라는 짐작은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떡을 뗀 시간은 11절을 보면 유두고를 살린 다음이었습니다. 도대체 주일 예배는 몇 시간을 드렸던 것인가? 제가 중국에 있을 때 그 소수민족 교회에 가서 그 교회를 건축하는 데 도움을 주고 그 다음에 헌당 예배를 드리는데 이제 초대를 받아갔습니다. 주일날 예배인데 토요일날 저녁 한 6시 해가 지기 전에 밥을 먹고 저녁을 먹고 그때서부터 계속 찬양을 부릅니다. <laughs> 언제까지 부르냐면 아침 6시까지 밤새 계속 나와서 찬양을 부르고, 그래도 안 와요. 그래도 예배를 시작을 안 해요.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언제 예배 시작하냐 그랬더니 예배 시작은 9시쯤 한대요. 보니까 이제 그때 사람들이 막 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저분들을 밤새 토요일 날 밤새 기다렸답니다. 저분들 중에는 7시간을 걸어온 사람들도 있고 주일 예배에 참석하기 위해서.
그리고 아침에 식사를 같이 하고 예배를 시작하면 점심때까지 계속되고 점심 나눠 먹고 다시 모여서 또 찬양하고 그러다가 저녁에 해질 때쯤 헤어집니다. 한 이틀에 걸쳐서 주일 예배가 드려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오늘 본문을 제가 기억했던 적이 있습니다. 아무튼 바울이 전도 여행을 할 당시에는 7일에 하루 주일날 쉰다는 그런 개념이 없었지요. 당연히 일을 마치고 아마 저녁을 먹을 시간대쯤 해서, 그러니까 해가 지금처럼 전기가 있지가 않을 때니까, 이 전기 시설이 없을 때니까 주인들이 일을 마치고 일을 할 수 없는 그 시간에 모여서 아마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모여서 강론을 길게 하는 것인데 7절 말씀처럼 이틀날 떠나고자 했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하고 싶은 얘기가 참 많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주일 오전에 11시에 모여서 1시간 예배를 드립니다. 그 기준으로 해서 1부 예배, 2부 예배, 3부 예배 이렇게 나누기도 하죠. 그때하고 비교하면 참 우리 마음대로 시간을 정해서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다는 이런 그 시대를 살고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예배는 떡을 떼는 것입니다. 첫째는 물질의 떡을 함께 나누는 것이고, 둘째는 영의 양식을 함께 나누는 것이죠. 그 유대인들의 식사 예법에는 주부가 화덕에서 딱딱한 과자 같은 빈대떡을 만들어서 식탁에다 올려놓습니다. 그렇게 해서 식탁에 올려지면 그 가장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축사하고 이렇게 이제 가족들에게 떡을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떡을 뗀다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죠. 즉 떡을 떼서 음식을 함께 나눈다는 것은 가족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말에도 그런 거 있죠. 우리를 가족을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한자어로 식구라고 부르죠. 밥을 함께 먹는 사람들. 그래서 크리스찬들은 항상 영의 양식도 같이 먹고 또 육의 양식도 같이 먹는 식구라는 개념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에 있는 그 교인들하고 만나면 홍콩이나 또 필리핀하고 이렇게 1년에 한 번씩 모여서 회의를 했는데 작년과 올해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분들 만나면 항상 목사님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다. 그냥 brother, sister 이렇게 형제 자매로 그렇게 우리가 부르고 있습니다. 예배 때마다 우린 스스로 이렇게 질문을 해야 됩니다. 예배를 함께 드리는 성도를 가족처럼 느끼고 있는가? 우리 교회는 정말 우리 모두가 가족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가? 가족에게 하듯이 그렇게 사랑을 나누고 있는가? 이런 질문을 항상 우리는 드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교회가 뭐가 되는 겁니까? 무슨 사설 기관이 되는 것이죠. 그냥 친목 모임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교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생명을 나누어 가진 그런 식구들의 모임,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임인 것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면은요, 그렇게 피곤하고 힘든 시간에 또 바울은 어때요? 설교를 잘하는 사람입니까? 그렇지 않죠. 바울 스스로가 고백했듯이 그는 조리 있게 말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말을 또 재밌게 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말을 재밌게 하는 사람도 아닌데 또 말을 길게 하니까 얼마나 지루했겠습니까? 그래서 청년이 졸은 것인가? 우리는 여기서 청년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를 9절에서 보면 9절에도 청년이라는 말이 있죠. 유도고라 하는 청년이 이렇게 돼 있고 12절 한번 보십시오. 사람이 살아난 누구를 데리고? 청년을 데리고. 근데 헬라어 원어를 보게 되면 이 청년이라고 번역된 두 단어가 달라요. 9절에 있는 네아니아스라고 하는 청년이 있고 그 다음에 12절에는 파이디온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다니면 파이디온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지요. 그러니까 파이디온이라는 그 단어로 쓸 수 있는 청년의 나이는 약 8세에서 14세 정도 되는 아주 어린아이들입니다. 그러니까 거기다가 이제 파이디온이라는 말에는 또 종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네아니아스라는 말을 그 9절에서 썼을 때는 그것보다는 조금 나이가 많은데, 그러면서 이제 12절에서는 그 아이의 신분이 종이었다는 것을 밝히는 것인지 아니면 어린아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지 그것까지는 우리는 잘 해석할 수는 없고요. 아무튼 나이가 어린 종이라고 하는 사실은 우리가 충분히 짐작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낮에 주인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일을 했겠습니까? 그렇죠? 어린 소년에게 더 피곤하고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첫날 예배에 참석했다는 것, 그것은 그의 믿음이 대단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을 해줘야 하는 것이죠. 초대교회는 종들이 많이 참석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바로 해방구 역할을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교회에 오게 되면 교회는 모든 신분, 즉 남녀노소, 또 주인과 종 할 것 없이 모두가 형제요 자매였습니다. 그러니까 종으로 살던 사람들, 특히 로마 시대에 그 천대를 받던 그 여성들이 많이 참여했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이 서신서에서 많이 발견하게 되지요. 그리고 교회에서는 마음껏 얘기할 수 있었고 오히려 하나님에 대한 충성과 믿음이 더 높이 칭송을 받았기 때문에 더 열심히 교회에 참석했다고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상에서 주인과 종이 같이 먹고 마시면서 가족의 끈끈함을 나누었으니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오늘날 교회가 이런 모습을 좀 회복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 분이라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냐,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제 말씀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 아무튼 그렇게 유두고는 피곤함을 참지 못하고 결국 3층 난간에서 떨어져 죽고 말았습니다. 오늘날에도 교회 일을 하다가 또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다가 질병에 걸리시는 분들도 있고, 또 선교하다가 소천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양화진 얘기를 많이 합니다만, 목회하다가 제가 힘들고 어렵고 그러면은 양화진을 떠올리고 또 양화진을 가끔 찾아갑니다. 거기 가면 젊은 나이에 와서 선교사로 오신 분들이 직업도 참 다양합니다. 의사도 있고 물론 목사님도 있습니다만, 그런 분들이 와서 젊은 나이에 이 조선 땅, 이 무지한 땅에 와서 왜 저 목숨을 안타깝게 버리고 갔는지를 생각해 보면 참 반성도 많이 되고 또 힘도 얻고 그렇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사람들이 뭐라고 질문합니까? 우리가 계속 던지는 질문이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초대교회 때는 더 심각한 질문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죠. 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던 사도 바울도 이제 이 이후에, 우리가 사도행전 20장은 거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28장이 끝이니까 마지막 부분을 지금 보고 있는데, 이후에 사도 바울의 행로는 굉장히 거칠고 힘든 삶입니다. 죄인의 삶, 죄수의 삶, 갇혀 지내는 삶이 됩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종을 저렇게 놔두실 수 있느냐 라는 질문들을 하겠죠. 그러나 오늘 사건으로 인해서 적어도 이 드로아에 있는 교인들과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절대로 의심하지 않을 것입니다. 유두고라는 청년이 떨어져 죽었을 때 그것을 바울이 다시 일으켜 살리는 것을 보면서 그들이 12절 어떻게 받았다고, 무슨 느낌을 받았다고요? 어떤 감정이 있었다고요? 12절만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어떻게 이런 일이 아니라, 아, 하나님은 살아 계시는구나, 확신을 비로소 갖게 된 것이죠. 예. 이런 확신 속에서 바울이 어떤 고난을 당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와도 그건 하나님께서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믿음을 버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오히려 더 든든하게 서가고 또 교회가 계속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족의 모임으로 지금까지 유지되어 올 수 있었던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이런 일이 있을 때 우리는 항상 그런 질문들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이런 일이? 코로나19로 인해서 교회들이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역시 필연적으로 그런 질문들을 인터넷에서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교회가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그렇죠? 그런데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우리가 지금 1장에서부터 시작해서 20장까지 왔습니다. 한 3분의 2 조금 넘게 보고 있는데 사도행전 전체 내용의 3분의 1이 다 예루살렘에서 핍박받고 로마 압송되고 그리고 순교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예수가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구원받고 병고침받고 귀한 말씀 듣고 그랬던 사람들이, 은혜 받았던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렇죠. 조롱하는 거예요. 그죠? 너 자신을 한번 살려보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스스로 살아보라. 이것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우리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즉 우리가 가진 신앙의 특징이 바로 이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죽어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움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살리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하는 것이죠. 한자어로 살신 성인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누가 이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논리로 지식으로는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은혜 받은 사람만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은혜 없이는 살 수가 없다라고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로 어려움에서 회복이 되고 질병에서 구함을 받기도 하고 또 그 은혜가 너무 커서 목숨을 들여서 땅끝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그 귀한 생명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유두고는 어린 나이고 신분도 어리지만 은혜를 사모했습니다. 바울의 말은 어린아이가 이해하기 어려웠겠죠. 그 당시는 이런 오디오 시스템도 없었습니다. 조금만 주의력이 흩어지면 스토리를 따라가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논리에서 벗어나면 참 얼마나 피곤한 이야기들입니까? 결국 피곤을 이기지 못하고 죽음에 이르는 사고가 발생한 것이죠. 또 그런 아이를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 살리심으로 오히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 보이셨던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의미와 교훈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바울은 앞으로 고난을 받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으신 것처럼. 그러나 이미 바울은 초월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는데, 그리스도와 같은 길을 걸어가는 것, 그에게는 오히려 영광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살아계심을 미리 보여주고, 그리고 믿음이 아주 약한 성도들을 이제 그 믿음을 굳게 하고 그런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있는 것이죠. 사도행전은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성령께서 어떻게 역사하셔서 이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지 우리는 그것을 보았고 또 앞으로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성격이 그렇다는 것이죠. 낮은 자, 섬기는 자, 자기를 죽여서 남을 살리는 자, 또 그런 성격을 가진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조금 성경 많이 알고 또 이러면은 괜히 높아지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조금만 주의하지 않으면 우리는 금방 성경의 원리를 잃어버리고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작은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은 결국 살리시는 분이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교훈을 주시는 분이고, 자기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시는 분이고, 우리는 바로 그렇게 부름을 받은 사람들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항상 자신을 낮추고 힘들고 어렵더라도 다른 사람을 섬기고 높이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힘든 일이지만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면 은혜를 받은 만큼 또 은혜를 베풀 줄 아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삶 속에서 우리가 느끼게 될 것이고 체험하게 될 것이고 실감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간들의 삶 속에는 어려운 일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를 믿던 안 믿던 세상의 원리에 따라서 태어나서 생사고락을 많은 희로애락을 겪다가 그리고 또한 모든 사람이 가는 길을 향해서 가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변치 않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이제 한 단계 성숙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형제 자매를 섬기는 삶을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를 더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부족함과 모자람이 채워지고, 그리고 우리의 필요가 하나님에 의해서 충족되어지며 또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필요도 채워줄 수 있는 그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주며 빛이 될 수 있는, 소금이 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길 원하옵고 바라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